안녕하세요. 글소리입니다. 저는 세상을 조금 느리고 더디게 걸어온 사람으로 꿈은 드라마 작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평범한 여성으로 살아가고 있던 찰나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단순히 구독자만 늘어나면 수익금이 창출된다는 시스템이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끌리듯 유튜브 속으로 들어왔는데요. 비록 몇 개월 되진 않았지만 간단한 소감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의 세상은 한마디로 파격적이었습니다. 무심히 지나쳤던 길냥이들도 유튜브의 주인공이 되어 있었고 삼시세끼 먹는 식사가 먹방으로 유명했습니다. 이렇듯 유튜브가 세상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런 유튜브에 매료되어 저는 얼떨결에 계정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어설프게나마 동영상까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나름 야심차게 시작을 하긴 했는데 기대와는 달리 난관에 봉착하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경험한 유튜브란 시작하는 것보다 지속하는 것이 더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밤잠을 설쳐가면서 영상을 업로드했지만 한계가 슬슬 왔고 유튜브를 배워보겠다는 단순한 초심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구독자가 쭉쭉 늘어만 가는데 정작 저는 구독자가 얼마 없다 보니까 자신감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여 어떻게 하면 구독자를 늘릴 수 있을까 깊은 고민을 하면서 정보를 검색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혹시 나만 이런가? 다른 유튜브들을 꼼꼼하게 방문해 보니까 저와 비슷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나마 상대적 위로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성공한 유튜브들은 저 같은 경우가 당연한 과정이라며 격려까지 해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당연한 절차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방법은 꾸준한 업로드와 성실함만이 그 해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언제쯤이면 천 명에 도달하게 될까요? 마치 물질 만능주의처럼 구독자에 연연해 있는 저의 모습이 왠지 씁쓸하지만 이 또한 생계의 목적이 되어버린 코로나 시대에 오늘도 유튜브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혹시라도 저와 같은 입장의 유튜버님들이 계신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십시오. 그리고 꼭 성공하십시오. 우리 민족이 어떠한 민족입니까? 끈기 있는 민족 아닙니까? 모든 유튜버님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두서없는 걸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